조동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동사는 우리가 지금 뜻을 가지고 쓸 수 있는 법조동사, 뜻을 갖고 있는 법조동사들이 있고요. 이런 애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can, 뭐 will 이런 애들 등등이 있고요. 나중에 소개할 거고요. 그냥 조동사로서는 문법적인 역할만 하는, 즉 문장을 만드는 애들 do나 be나 그 다음에 have 같은 애들이 있거든요. 얘네들은 문법적으로 뭐 의문문을 만들거나 부정문을 만들거나 수동태를 만들거나 그다음 진행 시제를 만들죠. have도 완료 시제를 만들고 이렇게 문법적인 역할만 하고 뜻이 없는 애들이 그냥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법조동사들의 뜻을 우리는 알아볼 겁니다. 자, 법조동사의 뜻을 그래서 외워야 됩니다. 여기서는 can, may가 있는데 여기 추가할 거예요. 자, can은 첫 번째 능력, 그 다음에 두 번째 허락, 그 다음에 요청의 뜻이 있고요. 네 번째 강한 부정의 강한 추측이랄게요. 강한 추측의 부정의 뜻입니다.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의 뜻일 때는 be able to로 바꿔 쓸 수 있고 허락의 뜻일 때는 may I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 요청의 뜻일 때는 뭘 좀 해줄래 will로 바꿀 수 있습니다. 강한 추측의 부정은 can't 부정으로 쓰는데요. 뭐뭐일 리가 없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능력의 뜻, 각자 요청의 뜻, 그다음 강한 부정의 추측일 때 she can't be, the restaurant can't be very good. 그렇게 좋을 리가 없어. 항상 비어있대. 자, 이렇게 뜻 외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may는요. 뜻 두 개입니다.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약한 추측이랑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뭐 해도 좋다라는 허가의 의미입니다. 이때는 아까 바꿔 쓸 수 있는 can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can의 과거형은 could입니다. 그리고 may의 과거형은 might입니다. 그리고 can이 자, could가 되고 나면 과거의 뜻도 있고요. 플러스 무슨 뜻도 있어? 좀 더 정중한 뜻이 됩니다. 그리고 might는요. 과거의 약한 추측도 되고요. 근데 두 번째 허가의 뜻일 때는요. might를 쓸 수 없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그리고 must로 갑니다. 우리가 원래 will로 가야 되는데 이건 시제할 때 했는 부분이라서 좀 나중에 뒤에서 챙겨볼게요. 이건 따로 종이에 적으셔야 됩니다. 자, must로 갑니다. must는 뭐뭐 해야만 된다라는 뜻이 의무의 뜻이 있고요. 그 다음 뭐뭐 임이 틀림이 없다 두 번째 뜻. 이게 강한 추측의 의미입니다. 자, 뭐뭐 해야만 한다는 의무의 뜻일 때는 바꿔 쓸 수 있는 게 ought to.
have to, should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 일 때는 바꿔 쓸 수 있는 건 없고 얘 부정일 때 아까 뭐 쓰더라? 뭐뭐일 리가 없다? Can't 씁니다. Must not 쓰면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라는 뜻이 의무의 뜻의 부정이기 때문에 쓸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ought to, have to, should는요. Not이 붙으면 뜻이 바뀌는 애가 하나 있어요. 뭐뭐 해서는 안 된다 한번 넣어볼까? Must not, 그 다음 should not, ought not to. 이건 뭐뭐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인데 have to 하면 얘 부정이 don't have to로 바뀌거든요. 그러면 밑에 있습니다. 자, don't have to가 되면 뜻이 뭘로 바뀌어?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불필요가 되니까 뭐 꼭 해야만 된다라는 뜻이랑은 좀 반대의 뜻이 돼버리죠. 그래서 얘 조심하세요. 부정이 붙으면 불필요의 뜻이 되고 don't need to 혹은 need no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세요. 자, 그리고 should는요. 아까 전에 must 같은 뜻인데 must보다는 조금 더 가로 열고 양심, 뭐 도덕, 규율, 우리끼리 지키기로 한 class rule 같은 것을 의미할 때 should를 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의무일 때는 이런 종류의 의무고 두 번째는요. 충고, advice의 개념입니다. 뭐뭐 하는 게 좋을걸 라고 추천할 때 쓰는 겁니다. 그리고 ought to랑 뭐 의무의 뜻일 때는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했던 ought to의 부정은 ought not to입니다. 그리고 자, should보다 조금 더 얘 충고를 했죠. 강한 경고성 충고가 있는데 걔는 자, 뒤에 넘겨서 had better로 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 유닛 3로 갈게요. Had better는 얘는 경고성 충고예요. 뭐뭐 하는 게 좋을 걸 하지 않으면 if not 그랬을 때 불이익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게 좋을 걸 약간 화난 엄마 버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would rather는 여기서부터 쉬운 조동사, 그다음 뭐뭐 하는 게 차라리 더 낫다라고 해서 뒤에 than이 같이 붙기도 합니다. 근데 자, 이렇게 붙었을 때는 동사가 오면 than 뒤에도 동사 원형, to부정사가 오면 to부정사, ing가 오면 ing 두 개 다 병렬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뒷장으로 넘어가면 used to 별표하세요. 자, used to 요거 세 개 세트 꼭 아셔야 돼요. Used to는 자기 혼자 썼을 때는 뭐뭐 하곤 했다라고 뜻 적으세요. 이거를 과거 습관이라고 합니다. 그 말은 예전에 뭐뭐 하곤 했고 지금은 안 한다는 뜻이거든. I used to live here until she moved to 제주도로 가기 전에 그녀는 여기에 살곤 했다. 그러면 그 말은 지금은 또 안 산다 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게 과거 습관입니다. 자, 그리고 이 used to는요, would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심해야 될 거. 자, used to랑 would가 과거 습관일 때 used to는 뒤에 동작 동사랑 상태 동사가 둘 다 올 수 있거든요. 근데 would는요, 뒤에 상태 동사랑은 못 와요. 그러니까 상태 동사 예를 들면 be동사 같은 애들이랑 같이 못 씁니다. 자, 예를 들면 저기 예전에 학교가 있곤 했어 하면은 there used to be be동사 쓸 거거든. <clears throat> A school. 괜찮죠? 근데 there would be a school 하면 이상하죠? 좀 어색합니다. 해서 쓸 수 없습니다. 조심하고 다시 돌아와서 used to는 동사 원형 쓰면 뭐뭐 하곤 했다. be used to ing 쓰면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be used to 동사 원형 하면 뭐뭐 하는데 이용되다. 그래서 뜻 다 다르니까 이건 해석 잘 구분하셔서 여기 익숙하다는 뜻이 필요하네. 그럼 be used to ing. 아니네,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be used to 동사 원형. 혹은 뭐뭐 하곤 했다면 used. 자, 그리고 should의 특별용법 보겠습니다. 얘는 뭐냐면 일단 앞에 동사의 꼴을 일단 볼게요. 주어, 동사. 이 동사가 어떤 애들이냐면 insist, suggest, propose, order, demand 같은 주장, 제안, 명령, 요구, 추천 등의 동사가 왔을 때 뒤에 that절 안에 내용이 당위성, 당위성이라는 건 뭐뭐 해야만 된다라는 너의 의견 같은 거야. 너는 비밀을 지켜야만 한다. 이건 당위성이 있는 거죠. 의견이죠. 팩트가 아니라. 그럴 때는 뒤에 should를 쓰는데 should는 생략될 수 있거든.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 should는 생략이 돼서 눈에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조동사를 쓰면 항상 동사 원형이 남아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동사 원형을 꼭 써야 돼. 너가 해석했을 때 이런 동사가 왔다. 그리고 that절 안에 내용이 당위성이 있다. 그러면 동사가 동사 원형이 왔는지 안에 보세요. I demanded that he, he는 단수잖아. 그러면 apologizes가 돼야 되잖아, 원래라면. 그런데 여기서는 안에 있는 내용이 당위성 주장하는 거 맞아? 그가 그의 실수에 대해서 사과해야만 한다 라고 주장한다. 당위성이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should가 생략됐다라고 앞에 적혀 있네요. 보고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됩니다. 오히려 S 수일치 해주면 틀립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이렇게 당위성을 나타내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 그냥 단순한 사실, 팩트 전달일 때. 그때는 오히려 동사 원형을 쓰면 안 되고 과거면은 그냥 과거 시제 일치 시켜주면 됩니다. He insisted that he didn't say such a thing. 그런 말을 했다 안 했다 그냥 팩트 전달이죠. 의견이 아니잖아. 뭐 해야만 한다. 그때는 그냥 시제 일치 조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앞으로 가서 Will을 적어야 되거든요. Will이 빠졌는데, 자, will은요, 우리 시제 파트에 있었기 때문에 이 책에서는 앞에 보시면 있습니다. Will 옆에 간단하게 적을게요. Will은 뜻이 두 가지. 아까 했었던 can 했을 때 살짝 나왔습니다. 첫 번째, 미래 너희가 알고 있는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일 때 바꿔 쓸 수 있는 거 be going to. 그리고 차이점을 굳이 뽑자면 will은요, 계획이 없고 그냥 순간의 의지. 뭐 해야지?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런 거를 먼 미래라고 합니다. 근데 be going to는 가까운 미래 비교적 계획이 있어. 그럴 때는 be going to 씁니다. 굳이 구분하자면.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will you close the door 했을 때 can you close the door 바꿀 수 있는 거 뭐뭐 해줄래? 요청이고요. 얘는 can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까지 조동사. 일단 일반적인 법조 동사들은 했고요. 자, 조동사 뒤에 must have pp, 무슨 have pp 붙은 애들은 뜻 잘 보세요. 얘네들은 자, 제목에 적으세요. 과거에 일어난 일들, 그러니까 과거의 추측이나 과거의 부정적인 추측. 그 다음 또 넘겨보면 과거에 뭐뭐 했어야 됐는데 후회, 유감일 때 과거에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하는 이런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과거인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해석이 맞는지 보세요. May have pp는 may의 뜻 그대로 가져갑니다. 과거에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그 다음 cannot have pp는 뭐뭐 했을 리가 없다. 자, 이거 couldn't have pp랑 조심하세요. 얘는 능력의 뜻 그대로 가져가고 cannot 이거 과거 안 썼지. Cannot 썼지. Couldn't 아니고. 그러면은 우리 can의 네 번째 뜻 강한 추측 이 부정의 과거입니다. 그대로 적혀있죠. 과거 사실에 대한 강한 부정적 추측. 뭐뭐 했을 리가 없다. 얘의 반대말이 must have pp입니다. 여기 4번으로 가시면 뭐뭐 했음에 틀림이 없다. 그리고 should have pp는 뭐뭐 했어야 했는데 아쉽다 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needn't have pp 하나 적어놔 주세요. 얘는 우리 아까 전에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했었던 애의 줄임말이거든요. 뭐뭐 했을 필요가 없었는데 과거에 불필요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뒤에 문제에 조동사와 관련된 거 다 풀어주시면 됩니다.